우리 토종 참나물의 꽃입니다. 토종 참나물 요래요래 생겼어요. 꽃은 요래요래 피고요. 토종 참나물의 꽃이에요. 요건 토종 참나물. 글쎄, 우리 토종 참나물이 이렇게 생겼는데 실제로 먹어보니까 신품종 참나물이 훨씬 나은 것 같아요. 신품종 참나물. 요거는 신품종 참나물이라고 그러죠. 아삭아삭한 요게 훨씬 맛있는데 꽃은 요렇게 펴요. 꽃이 피는 모습은 우리 토종이 훨씬 보기 좋은데 나물을 먹는 맛은 이게 더 나은 것 같아요. 저의 개인적인 주관이겠지요. 씨앗은 요렇게 번식을 하는 것이 신품종 참나물입니다. 참, 참, 참나물이요.